다음 중 VBA 코드로 작성한 모듈에서 txt 날짜 underbar 더블 클릭입니다. 이게 DBL 클릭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 더블 클릭을 줄여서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요. 자, txt 날짜 더블 클릭인 procedure가 실행되는 시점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게 더블 클릭을 뜻한다라는 것만 아시면은 쉽게 문제 풀이할 수 있습니다. 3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Txt 날짜 컨트롤이 더블 클릭 될 때 실행이 되는 procedure를 뜻하는 겁니다. 자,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래쪽에 예시 보시면요. private sub에서 end sub. 자, 이것은 시작, procedure 시작, 그리고 끝을 뜻하는 겁니다. 끝을 뜻하는 거고요. 자, 뒤에 들어오는 이 부분이 이제 이름이에요. procedure 이름이 됩니다. 자, underbar를 기준해서 왼쪽 부분이 있죠. 자, 왼쪽 부분이 이제 개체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그 컨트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컨트롤. 자, txt 날짜라는 컨트롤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txt는 보통 텍스트 상자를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텍스트 상자가 있다는 얘기죠. txt 날짜라는 이름의 텍스트 상자가 있고요. 자, 이 텍스트 상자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딱 클릭을 했을 때 이 명령문이 이제 수행이 된다라는 그런 procedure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그 개체, 이 컨트롤을 가지고 클릭을 할 수도 있고 더블 클릭을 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더블 클릭을 했을 때라는 그런 procedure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됐죠? 자, 이런 이제 이벤트들을 다 합쳐서 마우스 이벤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우스 동작이 일어날 때 발생하는 이벤트들을 마우스 이벤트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클릭. 자, 클릭은 왼쪽 단추 클릭을 했을 때, 자, DBL 클릭은요, 더블 클릭을 뜻하는 거고요. Mouse down, mouse up. 자, 이것은 마우스를 누를 때, 그리고 마우스 버튼의 단추에 누를 때와 뗄 때 있죠. 놓았을 때 그 이벤트를 좀 세분화한 겁니다. 이것은. 자, mouse move. 이거는 포인터를 이동시켰을 때, 그러니까 이 부분에 클릭이 들어갈 수도 있고 더블 클릭이 들어갈 수도 있고, 자, 이런 이벤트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도 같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